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렁이가 초딩들한테 털려서 신경질적으로 변했다. Jittery, 신경질적인, jittery, 신경질적인, jittery, 신경질적인, 지렁이가 털려서 신경질적으로, jittery, 신경질적으로, 신경질적으로 변했다. Jittery, 신경질적인. 와사비 색깔의 습지에 사는 말벌이 옆에서 비웃다가 지렁이한테 한 대 맞았다. 그렇게 싸움이 시작됐다. Wasp, 말벌, wasp, 말벌, wasp, 말벌, wasp, 말벌, wasp, 말벌, 마지막 wasp, 말벌. 그렇게 싸움이 시작됐다. 모델 툼레이더가 중재자로 나섰는데, 싸움의 중재자로 나섰는데, moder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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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재자, moderator, 중재자, moderator, 중재자, 모델 툼레이더, 중재자, 모델 툼레이더, 중재자. 근데 상황 설명도 안 하고 싸우기만 해서 툼레이더가 네이팜 폭탄으로 explosion을 일으켜 둘 다 빈털터리로 만들었다. Explanatory, 설명적인, explanatory, 설명적인, explanatory, 설명적인, explanatory, 설명적인, 설명 네이팜 explosion, 빈털터리, 빈털터리로 만들었다. 상황이 심각해지자 wizard가 나타나 law, law로 판결을 내리기로 했다. 지렁이와 말벌에게 모두 철수세미를 집어넣은 월남쌈을 먹게 하였다. Withdrawal, withdrawal, 철수, withdrawal, 철수, withdrawal, 철수, withdrawal, 철수. 여기까지입니다. 네.